자, 오늘은 11월 26일입니다. 자, 지금 시간은 1시 10분입니다. 여기 뭐 짧은 시간에 긴 얘기는 할 수가 없고요. 자, 여러분, 요 차트는 그냥 단순히 이 앞에도 봐야 되지만 최근 것만 본다면 개미를 털었어요. 아무런 거래량도 없이 폭락을 시켰습니다. 여기도 거래량 없이 폭락을 시켰습니다. 이평선은 역배열이죠. 그런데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폭증을 했습니다. 이러면 여기서는 사도 돼볼 만한 자리예요. 그런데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3일 동안 없다고 요 자리는 이건 뭡니까? 이거 윗꼬리, 바닥에서 윗꼬리는 매집입니다. 바닥에서 윗꼬리는 매집이다. 이거 올릴 때 샀죠. 올릴 때 산 세력이 안 사니까 어떡합니까? 뭐지? 단타 세력들이 계속 따라 붙었다가 세력이 안 사니까 주가는 떨어지죠. 그럼 세력들은, 단타 세력들은 다 던지지요. 그러면 밑에서 세력이 다시 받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매집이 많이 됐다. 그러고 다시 이 자리가 또 왔지 않습니까? 그럼 사도 거래량 급감했잖아요. 매수, 거래량 급감 매수입니다. 그런데 또 슈팅이 나왔잖아요. 윗꼬리 윗꼬리 매수입니다. 개미털기 개미털기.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자리가 또 왔지 않습니까? 이 자리가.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나온 후로는 한 열흘, 한 달 지켜보는 겁니다. 예? 그러다가 여기 지지가 나왔잖아요. 지지. 이 자리가 또 왔잖아요. 사도 괜찮겠죠. 그래서 슈팅이 나왔어요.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상한가를 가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다음날 시초가에서 거의 조금 올렸다가 올릴 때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10분 내로. 근데 올리지도 않고 계속 떨어진다. 이거는 아침에 10분 내로 5분 내로 매도입니다. 5분 동안 안 간다. 매도입니다. 그러고 자, 여기서 매집이 들고 여기서도 세력이 여기 나는 이것도 매집이다. 이 파란 음봉도 매집이다. 매도가 아니다. 여기 매집, 여기도 매집, 여기 샀고 다시 여기 이대로 안 끝난다. 이대로 안 끝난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내일은 자, 올렸다가 올렸지요. 그럼 올렸다가 내립니다. 이건 내렸다가 올릴 것입니다. 응? 세력은 개인의 생각을 농락하고 차트를 성형합니다.
여러분, 이거 내일 아침에 내가 바로 올라간다는 거 아닙니다. 내일은 내가 이 주식은 내일은 내렸다가 여기 내려서 5일선에 닿다가 내일 가든지 아니면 그냥 한 번 더 내렸다가 모레 가든지 뭐 요렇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저점 지지선에서 5일선 내가 볼 때는 11,500원 정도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 매수입니다. 그러고 2, 3일 내로 내일 당장 아니면 내일이나 모레 이틀 안에 이 종목은 이후에까지 강력히 작게는 15%에서 약 25% 상승 정도 나올 것입니다. 그럼 그날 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타지요. 여러분, 이거를 제가 지금 한 얘기를 안 맞는지 안 맞는지 여러분이 한번 실행해 보시고 여러분이 이거를 한번 잘 지켜보십시오. 이 유튜브 동영상을 기억하고 있다가 이 종목이 어떻게 갔는지 한번 주말에 바쁘신 분들은 주말에 한번 열어보십시오. 이 종목이 어떻게 갔는지 반드시 월요일날 떨어졌다가 올라가든지 아니면 월요일날 떨어지고 화요일날 올라가든지 이틀 안에 작게는 15%에서 25%를 먹을 수 있답니다. 자, 요 종목은 뭐냐? 제일파마홀딩스입니다. 제일파마홀딩스. 그 다음에 요 종목은 제일약품입니다. 제일약품. 자, 제일파마, 제일파마홀딩스, 제일약품. 이게 이겁니다. 자, 여기서 이 차트를 보면 저는 역배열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건 안 건들면 안 된다예요. 거래량 없잖아요. 거래량 없으면 절대 건들면 안 된다. 그런데 거래량이 여기서 삐쭉 내밀었어요. 이게 빨갛거나 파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색깔의 차이는 작은 미세한 차이입니다. 얼마만큼 윗꼬리 아랫꼬리 몸통 이런 거래량이 어떻게 붙느냐에 따라서 그 캔들을 해석해야 됩니다. 색깔 갖고 왜 해석을 합니까? 이렇게 파란 음봉이 더 끝내주는 겁니다. 음봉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세력은 음봉을 가지고 조작을 하니까. 세력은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음봉 캔들을 의도적으로 만든 음봉 캔들을 잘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내가 볼 때는 자, 여기 거래량 없이 개미를 털었어요. 환장하는 노릇이죠. 여기서 가지고 있던 사람들, 이 앞에서 가지고 있던 사람들 이렇게 폭락을 주니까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반드시 차트를 볼 때는 이 개미털기를 안 하는 차트가 없어요. 자, 개미를 털었지요. 그런데 거래량이 없지요. 그런데 이거 보십시오. 윗꼬리, 바닥에서 윗꼬리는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좋은 거라고 했죠. 매집이라고 했습니다. 자, 윗꼬리 길게 갔다가 내렸죠. 올릴 때 샀고 세력이 안 살 때 단타 세력들이 던질 때 받았습니다. 그러고 지지 나왔잖아요. 올렸지요. 여기 흔들었지요. 큰 거래량 없습니다. 자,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섰고, 또 거래량이 없지요. 여기서부터 대개는 한 달 안에 뭔 일이 일어납니다. 한 달 안에. 자, 올렸지요. 거래량 없지요. 그렇지만 여기 지지, 여기 추세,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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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 높아지고 있지요. 이게 뭡니까? 추세입니다. 이게. 예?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이게 추세가 우상향이라는 뜻입니다. 이평선은 전부 하방인데 이제는 내려가지 않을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폭증을 했습니다. 흔들었죠. 강력하게. 제가 요 종목을 어떻게 갈 것이냐 설명해 드릴게요. 그렇게 가나 안 가나 한번 보십시오. 단타는 이런 데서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종가 매수입니다. 이런 것들은. 그리고 아침에 시초가 매수도 가능해요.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폭증했고 눌렀지요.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5일선 매매, 아침에 딱 떨어지면 5일선에 달 것입니다. 요거는 16,200원 정도까지 떨어지면 16,500원 이하에서 사면 한 번, 두 번, 세 번에 분할해서 사면 좋다. 그러면 싸게 살 수 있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은 제가 장담하건대 월요일날 계속 떨어지지 않을 것이고 월요일날 5일선 닫고 슈팅이 나올 거다. 거래량이 이제 붙을 겁니다. 아니면 월요일날도 계속 조금 떨어졌다가 화요일날 슈팅이 나올 것이다. 적어도 이런 캔들이 나오면 하루 이틀 3일 안에 결정이 15%에서 25%를 먹을 수 있다. 이게 단타입니다. 갈만한 자리, 슈팅, 스윙 속의 단타. 단타 여러분들이 해가지고 2, 3% 먹어서 돈 안 됩니다. 스윙 속의 단타가 돈이 꽤 돼요. 자, 이런 종목은 떨어지면 사십시오. 자, 제일파마홀딩스, 제일약품, 이 두 종목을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시고 2, 3일 지난 후에 이 종목이 어떻게 갔나, 내 말이 틀리나 맞나 확인해 보시고 제가 말한 대로 간다면 여러분 전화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자, 감사합니다.